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 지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꼭 전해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나는 의료급여 1급이라 병원비 거의 안 내는데 보험이 꼭 필요할까요? 또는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이미 정부에서 의료비 지원해주잖아요. 굳이 보험을 들어야 하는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겉으로만 보면 맞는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많은 부분 지원해주니 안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병원비 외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복지의 사각지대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의료급여 1급, 2급 수급자분들을 포함한 기초생활수급자 여러분이 왜 보험을 꼭 들어야 하는지 그 현실적인 이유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알면 도움되는 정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정부 지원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생각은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의료급여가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사실은 의료급여라고 해서 모든 치료비를 전부 지원해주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의료급여 수급자라고 해서 무조건 모든 진료비가 0원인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고가의 정밀 진단인 MRI 촬영, 초음파 검사, 노년층의 필수적인 임플란트 시술, 만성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도수치료, 시력 개선을 위한 백내장 수술 시 사용하는 특수렌즈, 그리고 몸을 보하는 한방치료 등은 급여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비급여 치료는 전액 본인 부담입니다. 한번 병원비가 나오면 수십만 원은 기본이고 건강보험 급여 항목으로 처리되는 부분만 지원받고 비급여 항목에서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의료급여가 있어도 병원비가 전혀 나오지 않는 영원은 아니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감당하기 힘든 금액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치료비 외에도 병원 생활 중 발생하는 부대 비용도 큰 문제입니다. 병원에 입원하면 거동이 불편하거나 위중한 상황에서 가족의 돌봄을 받기 어렵거나 전문 간병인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의료급여에서는 이러한 간병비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10만 원 가까운 간병비는 온전히 본인 부담입니다. 만약 한 달만 간병인을 써도 300만 원이라는 큰 돈이 지출됩니다. 장기 입원이라도 하게 되면 이 간병비는 엄청난 경제적 압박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또 병원에 오가는 데 드는 대중교통비나 택시비 같은 교통비, 병원에서 보호자가 머무르는 동안 발생하는 식비, 그리고 치료 중 잠시 일을 할 수 없어 소득이 끊길 때 발생하는 생계비 등도 의료급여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치료에 집중해야 할 시기에 이러한 부대비용 걱정까지 해야 한다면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작은 실비보험이나 간병보험 하나라도 있으면 그 돈이 병원비 외에 발생하는 이러한 비용들을 충당해주어 여러분에게 큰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인해 가정의 평화가 깨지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료급여가 큰 도움을 주는 것은 맞지만 장기 입원이나 중증질환 앞에서는 그 지원에도 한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는 단계별로 연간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종 수급자는 연간 120만원, 2종 수급자는 연간 120만원에서 200만원으로 자기부담금 상한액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을 넘어가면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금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2급 수급자의 경우 급여 비용 일부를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더욱이 희귀병이나 암과 같이 오랜 기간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중증 질환의 경우 고가의 신약 치료나 복합적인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의료급여만으로는 끝까지 모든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비급여 항암 치료나 신약 치료 등은 개인이 고스란히 부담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 가입해둔 보험금이 있으면 당장의 돈 걱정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거나 최적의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 경제적 여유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삶의 희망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여러분, 정부의 복지 제도는 매년 예산과 정책 방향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혜택이 넉넉해 보여도 미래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내년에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 일부 약제나 검사 항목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사례들도 많습니다. 국가 재정 상황, 인구 구조 변화, 새로운 사회적 요구에 따라 복지 정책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개인의 예상과 다르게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즉, 국가제도에만 100% 의존하는 것은 불확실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보험은 그런 변동에 대비하여 여러분 개인의 안전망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갑작스러운 비에 대비해 항상 우산을 준비해두는 것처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현명한 자세입니다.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제도적 변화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두는 것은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준비이자 삶의 중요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의 진짜 목적은 단순히 병원비를 덜 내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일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미래의 생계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라도 열심히 소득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분들에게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소득이 끊기면 생계는 더욱 막막해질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만으로는 최소한의 생계 유지는 가능하지만 갑자기 발생한 치료비나 간병비, 그리고 줄어든 소득을 보충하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소액이라도 매달 일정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상해보험, 질병보험, 간병보험 등이 있다면 정부 지원 외에도 자기 힘으로 버틸 수 있는 강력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예를 들어 진단비나 생활비를 지원받아 치료에만 집중하거나 갑작스럽게 줄어든 소득을 보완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보험은 힘든 시기에 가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는 나는 수급자라서 보험 못 들어요 또는 보험 가입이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실제로 보험 가입이 어렵거나 거절되는 경우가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낮은 소득이나 기존 질병 이력 때문에 가입 문턱이 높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옛말입니다. 최근에는 소득 수준과 무관하게 가입 가능한 공제 상품이나 서민형 보험 상품들이 다양하게 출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농협공제, 우체국보험, 그리고 서민금융진흥원과 연계된 상품들은 의료급여, 수급자도 무심사나 간편 심사를 통해 가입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즉, 복잡한 건강심사 절차 없이도 기본적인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기존의 복잡한 절차와 기준 때문에 보험 가입이 어려웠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정보를 찾아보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상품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입 조건이나 보장 내용을 꼼꼼히 비교하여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나는 수급자라서 보험 못 든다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반드시 직접 확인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본인에게 맞는 상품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정리하자면 의료급여가 있어도 비급여 치료비, 간병비, 병원 오가는 교통비와 생활비, 그리고 장기 치료비 등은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의 복지제도는 예산과 정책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것은 바로 보험이라는 개인의 안전망입니다. 보험은 부자가 되기 위한 투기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을 잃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패입니다. 당장 큰 돈을 넣지 않아도 월 1만 원이나 2만 원과 같은 작은 보험 하나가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는 후회 없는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처럼 소중하고 중요한 정보를 주변의 의료급여 수급자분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